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 일단 오늘 주제는 어, 해외 선물 투자로 성공할 수 있나요? 어, 이런 주제를 가지고 한번 강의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가 어떤 목표를 가지고 이 투자를 처음 시작을 했는지, 그리고 뭐 모두가 그런 목표를 가지고 처음 시작을 하셨을 것 같아요. 자, 근데 초창기에 제가 처음 투자를 했을 때, 자, 이 내 마음가짐이 어땠는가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 자, 지금도 과연 그때 초창기에 시작했던 그 마음을 아직까지 유지하고 있는가? 그러니까 이 대부분의 분들은 하도 변동성이 많은 시장에서 당하다 보니까, 자, 과연 내가 이 시장에서 살아남을 수 있나, 자, 그런 생각들을 가지면서 거래를 하실 것 같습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릴게요, 여러분들. 이 해외 선물 투자로는 성공이 무려 가능합니다. 저의 생각이고, 제가 이제까지 십 년의 시간 동안 교육과 투자를 진행하면서 제가 내린 정답은 해외 선물 투자로 성공이 가능하다입니다. 그런데 처음에는 내가 단순히 해외 선물 투자로 부자가 돼야지 뭐 이런 생각으로 아마 시작을 하셨을 것 같아요. 자, 십 년 전에는 사실 실질적으로 자, 십억만 벌어도 이 시장에서 졸업할 수가 있었어요. 그런데 여러분들 지금은 십억을 벌어도 졸업할 수가 없는 그런 사회적인, 그러면 이제 부자라는 정의를 어떻게 정의를 하느냐, 자, 그게 상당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해외 선물 투자로 성공하시면 먼저 하셔야 될 건 뭐냐면요, 자, 투자의 목표를 명확히 할 필요가 있습니다. 경제적 자유라는 키워드가 많이 눈에 띄입니다. 자, 경제적 자유가 무엇인가? 경제적 자유라는 게 결국에 이 파이어족을 얘기하더라고요. 자, 내가 지금 현재 직업을 가지지 않더라도 내가 이 어느 정도의 일정 현금을 가지고 있으면 뭐 그게 예금이나 적금, 뭐 또는 투자를 통해서 나오는 이자만으로 내 일생을, 남은 여생을 생활할 수가 있는, 자, 그런 정도를 이제 경제적 자유라고 표현을 하시는 것 같아요. 자, 근데 이거는 좀 여러분들 생각을 좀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내가 과연 이 투자로 경제적 자유를 이룬 사람이 과연 내 주변에 얼마나 있나, 혹은 광고나 여러 가지 이제 홍보 매체를 통해서 자, 경제적 자유를 실현해 준다면 뭐 그런 광고글을 보고 가서 뭐 직접 강의도 듣고 뭐 했는데, 자, 과연 그들은 경제적 자유를 결국에 누렸나? 이렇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뭐냐면요, 자, 과연 현실적인 것인가? 자, 그거부터 생각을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경제적 자유를 조금만 바꿔서 생각을 해보면요, 자, 꾸준하게 내가 얼마 정도, 얼마 정도 더 부가적인 수익을 투자를 통해서 창출을 해서 여유 있게 사는 거, 그게 저는 사실 어떻게 보면요, 그게 경제적 자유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봤을 때 인간의 욕심은 끝이 없기 때문에요, 내가 어느 일정 수준 목표를 두고 거기까지만 거래를 하고 말아야지 절대 안 됩니다, 여러분들. 내가 이룬 성공은 과거의 영광이고 앞으로의 새로운 목표가 새로운 욕심이 생겨나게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일생을 거쳐서 꾸준히 해야 하는 게 이 바로 이 투자라는 것이고, 연 단위 목표, 뭐 분기별 목표, 월 단위 목표, 자, 이게 세분화해서 꾸준하게 투자를 해서 이거를 장기적으로 이끌어 가야겠다는 목표를 세우셔야 돼요. 자, 그리고 두 번째로는 여러분들 내가 도박을 하는가 아니면 투자를 하는가 점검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어쩔 수 없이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 어, 내가 아는 것도 많아지다 보니까 오히려 지금 이 시점에서 조금 가-, 과감하게 도전을 해봐야겠다 하는 포인트들이 내 전략적 기법에 의해서 산출되는 진입인가, 아니면 그냥 감정적으로 발생하는 것들인가, 이런 것들을 한번 생각을 해봐야 돼요. 자, 이미 자기는 돈은 있어요. 그래서 사실 투자를 할 필요도 없어요. 근데 그때 그 스릴을 느끼기 위해서, 그건 도박이 확실하죠. 내가 진짜 투자를 위한 투자를 하는 건가, 도박을 위한 투자를 하는 건가. 자, 이건 상당히 앞으로의 해외 선물 거래에 있어도 상당히 많은 차이를 두게 될 겁니다. 자, 세 번째는 여러분들 뭐냐면요, 투자로 성공을 이루시려면요, 투자에도 사이클이 있다는 것을 아셔야 됩니다. 에프엠티피라고 해가지고는 펀드 고르는 방법, 테크닉 고르는 플랜입니다. 내가 아는 게 많아야 이 시장에 성공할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런데 제가 매번 말씀드리지만 아는 게 많으면 오히려 여러분들 투자에 있어서 장애물만 되고 방해물만 됩니다. 오히려 아는 게 없고 그 아는 거 내에서 내가 거래의 노하우들이 쌓이면, 자, 그게 하나하나 모여서 오히려 고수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파생은 도박이다라고 생각하시는데 아닙니다. 자, 도박이라 생각하면 도박입니다. 투자라 생각하면 투자입니다. 어떻게 마음가짐을 갖느냐에 따라서 도박이 되고 그리고 투자가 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너무 급해요. 뭐냐면요, 자, 예를 들어서 자리에 앉자마자 바로 매수 매도를 해버립니다. 자, 그게 아니라면요, 어쨌든 바로 진입을 해버립니다. 매매 시작하기 전에 앞서서 이번 한 주에 어떤 경제지표가 발표가 되는지 또는 어떤 주요 이슈가 있는지 먼저 체크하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자, 이 전체적인 시장 흐름의 유동성에 영향을 줄 수 있는 것들은 체크를 꼭 하셔야 됩니다. 뿐만 아니라 전략 검토, 그 시간을 갖고 내가 어떻게 투자를 해야 되는지에 대한 전략들이 있어야 돼요. 자, 결국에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거예요. 해외 선물 투자로 성공할 수 있습니다. 다만 이 성공이라는 건 정의를 제대로 하실 필요가 있을 것 같다. 내가 어떤 걸 위해서 투자를 하는가, 그 목표가 진짜 현실적인 것인가, 자, 이런 것들을 고민을 하셔야 할 것 같고요. 내가 투자를 하는지 도박을 하는지, 내 투자에는 사이클이 있는지, 자, 그런 부분들을 검토를 하셔야 될 것 같고, 잘못된 관점을 버리고 매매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 목표를 차근차근 장기적으로 계속해서 꾸준하게 투자를 해가지고 그렇게 하시다 보면요, 여러분들도 꼭 성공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자, 여러분들 수고하셨습니다. 그리고 제가 직접 운영 중인 정보 공유방에서 정보 얻어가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해외 선물 지수거래 정보 분석 자료들을 매일 업로드 해드리고 무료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많은 분들께서 입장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투자의민족 채널 링크는 고정 댓글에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